쫓아낸 며느리 사업가 성공. 시댁은 망해서 빚더미 앉다. 이혼 강요했던 시어머니가 결국 10년 후에 무릎 꿇다. 한소라. 5년 전 김준호와 결혼했습니다. 시어머니 영자는 소라의 재산을 노렸죠.
소라야, 내 통장 좀 보자.
어머님, 왜요?
돈 좀 있니? 준호 사업 자금이 필요해.
소라는 거절했습니다. 영자는 화를 냈습니다.
며느리가 시댁을 안 돕겠다고. 준호야, 이혼해라. 저런 며느리 필요 없어.
준호는 어머니 말을 따랐습니다. 답이 없는 마마보이의 정석이었죠.
소라야, 이혼하자.
뭐라고? 생각이 있는 거야?
엄마 말이 맞아. 넌 우리 가족을 무시하잖아. 남편이 돈 좀 필요하다는데 너무 야박하잖아.
5년을 함께 살았는데 나를 그렇게 모르니?
미안해, 이게 최선이야.
소라는 빈손으로 집을 나왔죠.
준호야, 잘했어. 돈 많은 새 며느리 구하자.
영자는 웃었습니다. 소라는 홀로 재기했습니다. 작은 카페를 시작했습니다. 밤낮으로 일했죠. 3년 후 카페가 성공했습니다. 5년 후 소라는 프랜차이즈 5개를 운영했습니다. 억대 수입이었죠. 준호 사업은 망했습니다.
준호야, 돈이 없어 어떡하지?
엄마, 나도 빚만 늘어요.
영자는 후회했습니다. 어느 날 영자가 소라를 찾아왔습니다.
소라야, 우리 좀 도와줄 수 있어?
소라는 차갑게 웃었습니다.
5년 전에 저를 쫓아내셨잖아요.
미안해, 그때 내가 잘못했어.
이제 와서요?
준호가 빚이 너무 많아.
그건 어머니 문제예요.
소라는 돌아섰습니다. 영자가 무릎을 꿇었습니다.
제발 한 번만.
소라는 멈췄습니다.
5년 전에 제가 무릎 꿇었을 때 기억나세요? 통장 달라고 돈 내놓으라고 하셨죠. 거절했더니 며느리 자격 없다고요. 저는 이제 어머니 며느리가 아니에요. 어머니 문제는 어머니가 해결하세요.
소라는 가게로 돌아갔습니다. 영자는 빈손으로 돌아갔습니다.
소라가 안 도와준대.
엄마, 그때 왜 소라를 내쫓았어요?
내가 욕심이 과했어.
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어요.
준호는 한숨을 쉬었습니다. 10년 후 소라는 성공한 사업가가 됐습니다. 준호와 영자는 여전히 빚에 시달렸습니다.